안녕하세요. 가평 이집사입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. 저희 어머니 와 계셔가지고 지금 거실에서 원래 촬영하는데 오늘은 방에서 촬영해 볼게요. 오늘의 주제는 저희 캐시가 <laughs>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눈물자국이 되게 심해요. 이렇게. 그래도 좀 많이 나아진 거예요. 원래 이보다 더 심했었는데 지금 많이 나아졌어요. 지금 저희가 이제 뭐 병원에 가도 이상 없다고 하고 뭔가 원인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원인을 찾아내기가 힘들더라고요. 눈물자국 인터넷을 막 검색했죠. 유튜브도 보고. 그래서 좋다는 거는 이제 해보려고 뭐 최대한 뭐 인터넷 검색해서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, 야, <laughs> 너 지금 강아지 힘들어 죽겠어. 저기 사료를 바꾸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료를 일단은 지금 일주일 정도 지금 먹이고는 있는데 지금 일단은 후기가 좋더라고요. 일단은 고구마, 보리, 호박, 녹두, 쌀, 당근, 뭐 유기농이 이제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주재료가 양고기. 양고기, 여지껏 양고기 먹여본 적은 없었거든요. 오리나 뭐 닭 들어간 거나 뭐 생선 위주 뭐 이런 건데 이제 처음으로 양고기 한번 먹여봤어요. 닭고기에서도 뭐 알레르기 잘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후기가 좋더라고요, 굉장히. 그래서 이걸 일단 바꿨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포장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이제 뜯어서 이제 먹고, 근데 둘이서 뭐 하루면 아침 저녁으로 이제 한 봉지 먹더라고요. 근데 일주일 먹여봤는데 어쨌든 대변도 질지 않게 잘 싸고, 첫째로 뭐 잘 먹어요. 굉장히 좋아해. 전에 먹었던 사료보다 더 잘 먹고 꼭꼭 씹어 먹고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봤을 때 거부감이 없더라고요. 되게 잘 먹더라고요. 둘 다. 사료는 제가 보기에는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계속 먹어봐야 알겠지만 사료는 뭐 성공한 것 같아요. 얘가 맛있게 잘 먹으니까 일단. 얘가 굉장히 입이 까다로워서 얘 캐시가 잘 안 먹어요, 사료를. 그래서 맨날 얘가 오공이가 이제 한참 클 때라 다 뺏어 먹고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요새는 안 뺏겨요. 알아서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또 이것도 <laughs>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검색해 보니까 좋다고 후기가 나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약이 아니고 보조제예요. 그래서 이제 보면은 눈이나 눈물에 좋은 영양 보조제. 그래서 하루에 한 번 하나 먹이는 거야, 하나. 낱개 포장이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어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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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간식처럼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검정으로 양갱이처럼 물렁물렁해요. 이렇게 되게 물렁물렁해서.
니네 아까 하나씩 먹었으니까 이거는 그냥 반만 먹어, 반만. 안 돼, 오공아. 그래서 둘 다 먹여요. 어차피 영양식품이라서 좋은 거니까 둘 다 먹여요. 이리 와. 맛있어? 응? 되게 잘 먹죠? <laughs> 지금 인터넷 주문해놨는데 아직 안 왔어요. 오래 걸렸어요. 일주일 넘게 걸렸는데 눈 밑에 이렇게 바르는 파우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소독해주고, 소독 다 해주고, 이제 마른 거즈나 그 솜, 화장솜 있죠. 그걸로 닦아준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눈 밑에다가. 그거가 이제 좋다고 후기가 역시. 그래서 <laughs> 주문해놨는데 오늘 와요. 그러니까 그건 오늘 오면 이제 애기한테 캐시한테 발라주고 제가 또 다시 올리겠습니다. 인터넷 이제 검색하시면 많이 나와 있어요. 근데 이게 애들 눈 주변 축축하고 냄새 나고, 그러니까 눈물 자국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애들이 보면은 이제 눈 주변에 눈곱도 많이 끼고 하잖아요. 그때 이제 그게 샤워 후에도 강아지 목욕시키고 나서 발라주시면 좋아요. 이게 몸에도 다 바를 수 있어요. 미세한 입자라서 부드러워요.
애기 얼굴, 눈, 여기 밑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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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그다음에 엄지에 묻은 거는 이렇게 쓸어내리면서 바르시면 되고, 이쪽도 또 많이 비비셔서 가루가 날리지 않게 흡수시키신 다음에 눈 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돌리시고 밑에 이렇게 턱 밑에까지.
발라주시면 돼요. 뽀송뽀송하게 수시로 이제 눈물 많은 아이들은 잘 때 눈물 많이 흘리잖아요. 잘 때도 꼭 발라주시고 발바닥도 바르면 좋다 하더라고요, 애들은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효과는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, 눈물 자국이 과연 없어질지 그거는 확실하지 않지만 나중에 효과를 보게 되면 후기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